아, 어, 호랑거미인데 정말 큽니다. 와, 이마이 큰 거 정말 보기 드문데 제가 한번 장난쳐 보겠습니다. 마, 야, 아, 흔든다, 흔든다. 어, 어. 너 뭐뭐 얼마나 크냐? 어우, 야, 야, 어여, 어여. 이 호랑거미는 어, 수컷과 교미하고 수컷을 잡아먹는 놈입니다. 시골에서 많이 봤는 건데, 어, 지금 점심 먹고 이거 나왔는데, 어, 엄청 크네요. 이렇게 큰 거는 드문데, 와, 진짜 크다. 손가락 보십시오. 얼마나 큽니다. 어, 도망간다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<laughs> 도망간다. 야, 아, 막대기 안 잘린다. 야, 아, 그만 올라가. 그렇지, 내려와. 그렇지. 와. 야, 진짜 크다, 이거. 와, 진짜 크다, 이거 완전히. 와. 독을 뿜어보아라.